친구와 어떻게 놀아야 신나고 재밌게 놀 수 있을까요? 간단한 심리 테스트를 통해 같이 알아봐요. 테스트에 앞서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친구와 같은 지갑을 갖고 다니기로 했습니다. 어떤 디자인의 지갑일까요? 다 고르셨나요? 결과를 확인해보세요. 일 번 선택한 당신. 당신과 친구가 좋아하는 아이돌의 뮤직비디오 등 라이브 영상이나 좋아하는 배우가 나오는 영화 디브이디를 같이 보세요. 멋지다고 감탄하며 즐겁게 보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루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최고로 편안하고 당신과 친구에게 행복한 하루가 될 거예요. 이 번 선택한 당신. 친구와 함께 게임을 하거나 과자를 굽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같은 순간에 행동하고 웃고 탄식하며 즐거워합니다. 친구와의 우정도 더욱 깊어지는 걸 느끼며 그날 하루는 알차고 보람찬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삼 번 선택한 당신. 비밀을 직접적으로 말로 전하기 어렵다면 친구와 교환 일기를 써보세요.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비밀을 친구와 공유하면 우정이 더욱더 깊어지게 될 것입니다. 서로의 집에 보물상자를 만들어 그 안에 비밀을 감춰두거나 십 년 후에 서로에게 보내는 편지를 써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사 번을 선택한 당신. 친구와 함께 거울 앞에 서서 서로 옷도 바꿔 입어보고 서로에게 어울리는 옷을 골라주며 신나게 둘만의 패션쇼를 열어보세요. 아니면 다른 모습의 자신이 되고 싶다고 수첩에 적어보세요. 변신하고 싶다는 소망을 중첩시키기에는 서로에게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